약간 요즘 시대는 약간 낭만이 없달까? 내가 또 옛날 노래 이런 거 좋아하잖아. 그래서 보면은 낭만이 있어. 옛날 노래에는. 옛날 노래, 옛날 가사에는 낭만이 있어요. 근데 요즘 노래는 솔직히 낭만을 하나도 못 찾겠어. 낭만이 아예 없어. 맨날 뭐 그 얘기밖에 없잖아. 뭐 내 여자 엉덩이, 내 여자 가슴 졸라 커. 난 돈이 썩어나. 던지는 건 다 돈이지. 돈 필요 없어. 내 돈만 보고 내 친구들은 날 따라와. 내 인생의 사랑은 바로 너. 이런 얘기밖에 없잖아. 알지? 맞아. 뉴진스는 약간 낭만이긴 해. 뉴진스 약간 조금 청춘 느낌? 뭘 좋아. <laughs> 뭘 좋아. 약간 그런 거라서 약간 요즘 낭만이 없달까? 옛날 뮤직비디오 보면은 일단 한 명 죽고 시작하잖아요. 약간 그런 낭만이 좀 없달까? 그게 좀 아쉬운 건 있어. 나도 근데 내가 힙합을 싫어하는 게 아니야. 나도 랩을 싫어하지 않아요. 나는 에미넴 좋아해. 에미넴 되게 좋아했었어, 옛날에. 에미넴 같은 랩이나 아니면은 그 이센스 있잖아. 이센스 님들 그 뭐더라? 무슨 있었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. Anecdote? 그건 진짜 좋아하거든. 독보다 나 Anecdote가 더 좋았어. Anecdote. 약간 그런 거는 너무 좋아해. 그런 거 좋아하는데 이제 그 요즘에 나오는 그 무슨 singing 랩이라고 해가지고 노랜지 뭔지 모르겠는 그 약간 그 로봇 그 떡칠해 놓은 그런 노래가 싫은 거야.
솔직히 요새 랩이 랩은 맞냐? 죄다 오토튠 차 깔고 맨날 엄마 호강시켜준다고 쉬, 펄, 랩 때려치면 호강한다 이놈들아.
내 말이 Auto-Tune 맞아. 내 말이, 내 말이. <laughs> 랩하시면 호강하다 이놈들아! 내가 안 되겠다. 내가 Auto-Tune 딱 보여줄게요. 두둥탁. 예. 예. 스컬 스컬. 스컬. 야이 쓰레기들아! 내가 우스워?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! 야이 쓰레기들아! 내가 우스워? 야이 쓰레기들아! <laughs> 뭘 웃어? <laughs> 맞아. 얘가 내가 요즘 힙합 특 보여줄게. 요즘 힙합 특이 약간 뭐 비트 없어 이런 거? 예. 어허. 예. 내 여자 엉덩이 너무 커. 난 너네보다 돈 벌어. 깽깽깽. 내 여자 엉덩이 짱 커. 난 돈이 아주 썩어나. Yeah.
와우! 님들 비트박스 할 줄 아는 사람? 나 아예 못하거든요? 비트박스? 이거 원래 입이 흉한 거다. 내가 입 가리고 한번 해볼게. 뭐야!
10,000원 감사합니다.
오케이.
오토튠 비트박스 한 사발 부탁.
한번 제가 노력해볼게요. 해볼게요. 잠깐만 기다려봐. 처음 해보는 거니까 약간 이해 부탁드려요. 아, 내가. 야. <laughs> 내가 만약 블락서를 하게 되면 이게 무조건 그 테트리스 음성으로 들리게 된대. 한번 해볼게요. 궁금하거든?
이렇게 일을 해보면은 내 목소리가 노래가 돼서 나도 자꾸 노래를 부르게 된다.